게이밍 헤드셋 BEST 3 헤드셋 비교로 나만의 게임 환경을 완성하세요. 몰입감 넘치는 게임 경험을 선사하는 Acer OHW303 게이밍 헤드폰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완벽한 서라운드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7.1 스테레오 가상 서라운드 기능을 통해 현실감 넘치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. 또한 게임 몰입감을 극대화할 수 있는 LED 라이트와 마이크로 원활한 소통을 지원합니다. 사용자분들께서 마이크 성능과 LED 조명의 매력에 큰 만족감을 느끼셨다고 하네요. Acer OHW303으로 게임 속에 푹 빠져보세요. 그 몰입감은 정말 최고입니다. 소리의 경계를 허무는 게임 헤드셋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게임 중에 중요한 소리를 놓치거나 배터리 문제로 자주 끊긴 적이 있으셨나요? 바로 MCHOSE V9 Pro 헤드셋인데요. 이 제품은 7.1 서라운드 사운드를 통해 게임의 모든 소리 디테일을 놓치지 않게 도와줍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최대 250시간의 배터리 수명을 자랑해서 오랜 시간 동안 끊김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답니다. 또한 AI 소음 제거 마이크 덕분에 선명한 음질로 팀원들과 원활히 통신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특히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이 좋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소프트웨어를 통해 각 게임에 맞춘 preset 설정도 가능하다고 해요. MCHOSE V9 Pro와 함께라면 이제 게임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할 준비가 되셨나요? 이 제품은 게임 몰입을 한층 끌어올려 줄 BINNUNE BW06 무선 게임 헤드셋입니다. 혹시 유선 헤드셋의 불편함이나 주변 소음 때문에 게임에 집중하기 어려우셨나요? 이 제품은 2.44GHz 무선 연결로 그런 불편함을 말끔히 해결하고 활성소음 제거 기능으로 게임에 깊이 빠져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PS5, PS4, PC, 맥까지 다양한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간편한 볼륨 조절 기능도 제공하죠. 그야말로 모든 면에서 최상의 게임 경험을 누릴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끊김없는 사운드와 뛰어난 소음 차단 덕분에 정말 몰입감이 대단하다라고 칭찬합니다. 또 다른 의견으로는 다양한 기기에 쉽게 연결할 수 있어 최고의 선택이다라고 하네요. BINNUNE BW06 헤드셋으로 최고의 게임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.